안녕하십니까. 스튜디오 M의 애슈턴입니다. 여러분, 추석 연휴 잘 보내셨나요? 예, 저도 추석 연휴 기간 동안 푹 쉬다가 돌아왔습니다. 이제 추석 연휴 기간 쉰 만큼 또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볼 겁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무엇을 만드느냐? 네, 지난번에 예고해 드렸듯이 오늘은 마블틱한 인트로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예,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누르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마블틱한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우선 사진이 한 20장 정도 필요합니다. 뭐 12장 정도를 가지고 돌려도 되는데요. 그래도 사진 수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사진을 비디오 첫 번째 클립에다가 갖다 놓습니다. 자, 비디오 첫 번째 클립에다 이렇게 사진을 갖다 놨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진 사이즈가 전부 다 틀리죠. 전부 다 틀리고 전부 다 이렇게 사이즈로 검은색이 보입니다. 그래서 전체를 선택해 주시고요. 줌으로 좀 키우겠습니다. 이제 볼까요? 조금 더 키워야 되겠네요. 이렇게 측면에 검은색 라인이 안 보이게 사진을 키워 주시고요. 얘를 전체 드래그해서 Ctrl C 바닥 한번 클릭하고 타임라인 인디케이터 제일 끝에 갖다 놓으시고 Ctrl V, 네, 똑같이 타임라인 인디케이터 제일 끝에 갖다 놓으시고 Ctrl V, 이렇게 해서 세 번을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내려오는 사진의 효과를 주기 위해서 얘는 이 전체 클립을 선택을 하시고요. Alt 누른 상태에서 위로 당겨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 더 할게요. 제일 첫 번째 사진을 제일 뒤에다가 갖다 놔 주십시오. 앞에 비어 있는 부분은 쫙 드래그해서 전체 선택하시고 이렇게 끌어다 놓으시면 됩니다. 네, 아무것도 안 변했어요. 네, 당연히 아무것도 안 변하죠. 자, 이제 무엇을 할까요? 첫 번째 사진 선택해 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총 6프레임이죠. 그러면 다섯 번째 프레임까지 가셔서 포지션에 키프레임을 활성화 시켜 주시고요. 첫 번째 제일 앞으로 가셔서 포지션을 위로 Y축으로 올려 주십시오. 쭉 올려주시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내려오죠. 네.
그리고 하나 더 해주실게요. Cropping에서 softness 값을 좀 내려 주십시오. 내려주시면 이렇게 좀 변하죠. 부드러운 모습으로 변하죠. 네, 여기다가요, 무엇을 더 해줘야 하냐면 이 toolbox에 보시면 OpenFX 여기에 Directional Blur라는 게 있습니다. 이 Directional Blur는 아도비 프로그램에서는 motion blur하고 똑같은 겁니다. 얘를 쭉 끌어다가 drop 해주세요. 그러면 OpenFX라는 게 생기죠. Drop하기 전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drop하고 나니까 OpenFX라는 게 생겼습니다. OpenFX 눌러주시고 Blur Strength를 이렇게 값을 올려주십시오. 지금 blur angle이 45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대각선으로 되어 있죠. 얘를 90도로 바꿔주십시오. 자, 그러면 이렇게 바뀌죠. 이렇게 바뀌고 blur 값을 좀 더 강하게 주겠습니다. 그러면 뭐가 달라지죠? 사진이 상당한 속도로 내려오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motion blur까지 첫 번째 사진에 다 넣으셨으면은요, 첫 번째 사진 선택하시고요. Ctrl C를 눌러 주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 사진 선택하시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제일 마지막 사진을 클릭을 하시면 나머지 사진들이 쫙 선택이 되죠. 자, 여기서 여러분 사진을 복사해서 붙여넣는 것이 아니라 사진에 적용된 효과만 복사해서 붙여넣는 거기 때문에 Ctrl V를 누르는 것이 아니라 Alt V를 눌러 주십시오. Alt V를 눌러 주시면 이러한 Paste Attribute 창이 뜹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두 번째 사진부터 마지막 사진까지 적용해야 하는 값이 무엇이죠? 즉, 첫 번째 사진에서 적용시켰던 값이 무엇입니까? 포지션 값을 바꿨죠. 그리고 softness도 바꿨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Directional Blur를 넣었는데요. 어떤 것을 선택을 해줘야 하느냐? 여기 plugin이라는 게 보이십니까? 이 plugin을 체크를 해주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Apply를 눌러주시면은요, 이제 어떻게 바뀌느냐? 두 번째 사진부터 보십시오. 네, 이렇게 motion blur가 적용된 듯한 사진이 보입니다. 이제 플레이를 해볼까요? 자, 이렇게 motion blur가 적용돼서 툭툭툭툭툭툭툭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 사진은 여러분이 배치하기 나름이에요. 이게 그냥 똑같이 계속 반복적으로 사진이 적용이 되면 왠지 좀 단순해 보이는 그런 게 있는데 얘는 그냥 여러분들이 순서로 바꾸시면 돼요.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여기 보시면 이 사진과 이 사진이 동일하죠. 위에서 내려오는 사진과 밑에서 보여지는 사진이 순서대로 놓여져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자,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한 칸 뒤로 밀고 얘를 이쪽으로 놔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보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요. 좀 이상하죠? 위에서 사진이 내려와서 그 사진이 바닥에 보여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위에서 사진이 내려오는데 바닥에는 이미 그 내려오는 사진이 보여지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위에서 내려오는 사진은 조금 후에 밑에서 보여질 사진과 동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만 잘 지켜주시면 굉장히 멋있는 효과가 주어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사진에 적용된 효과는 다 끝났습니다. 전체를 다 선택을 하시고요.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New Compound Clip을 만들어 주십시오. 하나의 영상으로 적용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해야 할 것이 영상이 처음에 시작할 때는 지금의 속도 이대로 진행을 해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뒤로 가면 갈수록 점점 점점 빨라져야 합니다. 그래서 영상의 진행 속도를 바꾸겠습니다. 비디오 1 클립 선택하시고 컨트롤 R을 눌러주시면요. 속도 변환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한 4초 정도 되는 시점에서 스피드 포인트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8초 정도 되는 시점에서 스피드 포인트 한 번 더 눌러주시고요. 12초 시점에서 스피드 포인트 한 번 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까지. 자, 이렇게 스피드 포인트를 다 주셨으면 두 번째 클립에서 스피드를 150%, 세 번째 부분에서 스피드를 200%, 네 번째 클립에서 스피드를 300%까지 올려주겠습니다. 300%가 없네요. 400%까지 올렸습니다. 이 클립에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셔서 Retime Curve를 눌러 주십시오. 이렇게 Retime Curve를 넣은 다음에 보면 이렇게 스피드 포인트가 있는 부분에 하얀색 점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무엇이냐? 각각의 스피드 포인트에서 스피드를 조금 부드럽게 조절할 수 있느냐 아니면 좀 강하게 조절할 수 있느냐, 뭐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그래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보시면 얘를 선택을 하고 이 곡선을 눌렀는데 특별하게 눈에 보이는 게 없어요. 왜 그러죠? 네, 이쪽에 보면은 지금 Retime Frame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Retime Frame을 클릭을 해보시면은요, 아래쪽에 Retime Frame이라고 되어 있고 Retime Speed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는 만져야 할 게 Retime Speed죠. 스피드를 만져야 하는 거죠. 그래서 Retime Speed에 체크를 해 주십시오. 그럼 뭐가 보입니까? 뭔가가 바뀌었네요. 네, 그래프가 좀 다른 게 나왔죠? 한번 보시죠. 이제 이 닷을 한번, 이 점을 한번 선택을 해볼까요? 이 점을 선택을 해보시면 옆으로 조절을 할 수 있는 이러한 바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옆으로 늘리면 늘릴수록 스피드가 부드럽게 바뀌고요. 줄이면 줄일수록 급격하게 바뀝니다. 자, 급격하게 바뀌는 거 별로 보기 안 좋겠죠? 최대한 넓게 넓게 벌려주십시오. 최대한 넓게 넓게 벌려주세요. 최대한 넓게. 자, 이렇게 넓게 벌려주시면 사진이 위에서 내려오는 것이 속도가 점점 점점 빨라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와 비교해서 좀 더 부드럽게 speed up이 진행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다면 Edit 창에서 하실 수 있는 것은 다 하셨습니다. 이제 퓨전 창으로 넘어가서 작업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 퓨전 창의 작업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약오르죠. <laughs> 네, 한꺼번에 다 알려주지 왜 따로따로 나눠서 알려줘요? 네, 한꺼번에 다 알려드릴 수는 있는데요. 근데 워낙에 이 영상이 길어지다 보니까 뭐 20분, 30분, 40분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두 편으로 나눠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 퓨전 탭에서 어떻게 효과를 넣는지 알려드릴 거고요. 또 하나의 팁으로 아까 우리가 edit 창에서 그 directional blur를 넣지 않았습니까? 이 directional blur를 이 edit 창에서도 넣을 수 있는데요. 컬러 창에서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 컬러 창에서는 어떻게 directional blur를 넣는지 그것까지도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도 꼭 와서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제가 준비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버튼 눌러주시고요. 도움이 되지 않았다면 그냥 구독만 눌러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매달 5만원짜리 문화상품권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이것은 매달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댓글 달아주시면 이벤트에 응모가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